지금 관수 방법 중에서 점적 호수를 까는 영상입니다. 이거는 점적 관수라고 하는데, 점적 필름을 까는, 지금 점적 호수를 다 깔고 이렇게 지금 막 트는 거예요. 이렇게 똥방똥방 틀어집니다. 점적, 점적 호수는 점적 호수 방식으로 하면 좋은 점이, 과수원 같은 데서 바람 타지 않고 그렇게 물이 이렇게 천천히 흡수가 되니까 점적 호수로 관수를 하면 좋긴 좋습니다. 스프링쿨러는 바람도 많이 타고 나무가 크면 나무에 걸려서 골고루 못 가는 현상이 많은데, 이거는 이렇게 물이 이렇게 퍼지다 보면 한 두 시간 정도만 지나면 흠뻑 젖게 됩니다. 점적 호수의 장점이 있어요. 이게 더 좋게 하려면 이 비닐 밑으로 아예 집어넣어서 하면 훨씬 더 좋거든요. 근데 저희들은 그냥 비닐 위에다가 깔았습니다. 그래서 물의 소모량이 많지 않아서 점적 호수의 장점으로는 이 정도면 한 칠팔백 평 되거든요. 거의 천 평 가까이 되는데 한 번에 중형관정 하나로 이 정도를 한 번에 돌릴 수 있습니다. 스프링쿨러라고 하면 한 세 번에 나눠줘야 되는데 물량을 많이 잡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엄청 좋습니다. 뭐 누구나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자재비도 생각보다 많이 저렴해요. 그리고 또 점적 호수로 관수를 할 때 가장 장점은 나무의 잎이 닿지 않고 땅에 흡수되니까 잎에 물이 닿으면 각종 뭐 병균도 많이 옮겨지게 되고 좋지가 않거든요. 열과도 질 수 있고. 근데 이렇게 땅으로 바로바로 흡수되니까 점적 호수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점적 관수를 했을 때는 아직 나무를 이식을 하진 않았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큰 나무들은 이렇게 촘촘한데 스프링쿨러를 안에다가 설치해봐야 나무에 막혀서 물이 가지 않아요. 이런 데 점적 관수가 효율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물이 조금 퍼진 자국이 있죠. 물론 시간을 많이 주면 전체적으로 이 점적 관수가 물이 똑똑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퍼져요. 근데 지금은 테스트만 해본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점적 필름에서 물이 조금 조금씩 나와갖고 퍼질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관수법에 대해서는, 오늘 점적 관수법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